영화 속의 중세 사형 집행인은 검은 두건을 쓰고 피가 묻은 도끼를 든 무시무시한 모습으로 그려지는데요. 실제 그들의 모습과 삶에 대해선 많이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그들은 법의 집행인이자 사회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직업이었지만 사회적으로는 생각 이상으로 천대받고 소외된 이들이었습니다. 처형을 집행하는 것은 그들의 임무에서 일부에 불과했습니다. 그들은 죄수가 건강한 상태에서 형을 치를 수 있도록 의료 전문가 역할을 하기도 했고, 죄수가 운명을 받아들이고 신에게 용서를 빌어 평온한 마음으로 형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돕는 영적 지도자 역할을 하기도 했습니다. 한 역사가가 독일의 서점에서 먼지가 쌓인 문서를 우연히 발견했습니다. 그 문서는 십육 세기 독일의 사형 집행인이었던 프란츠 슈미트의 일지였습니다. 이 일지는 단순한 일기가 아니라 당시의 범죄, 처벌 방식, 사형 집행인의 삶을 보여주는 귀중한 사료가 되었습니다. 그는 평생 동안 삼백구십사 명을 처형하고 수백 명을 고문하거나 처벌했습니다. 이토록 잔인한 일을 저지른 사람이 연민이 많고 자식 사랑이 애틋한 아버지일 수 있을까요? 그가 가졌던 정의와 처벌에 대한 신념, 종교적 신앙과의 조화를 위한 투쟁에서 무시무시한 사형 집행인의 모습보다 평범한 한 사람의 인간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들은 스스로 이 직업을 선택한 경우가 거의 없었고 대부분 강제적으로 부여받은 자들이었습니다. 집행인의 대부분은 아버지로부터 직업을 물려받았고 간혹 죄수가 형을 사면받는 대가로 직업을 수락했습니다. 프란츠 슈미트 역시 아버지로부터 이 직업을 세습받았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원래 벌목꾼이었지만 우연한 사건으로 인해 직업이 바뀌었습니다. 어느 날 영주가 세 명의 남자를 교수형에 처하기를 원했지만 마땅한 집행인이 없었습니다. 영주는 군중 속에 있던 그의 아버지에게 이 일을 명령하며 거부할 경우 함께 처형될 것이라고 말했고 결국 그는 이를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후 마을 사람들 누구도 그와 말을 섞지 않았고 그는 어떤 직업도 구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이 직업을 계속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집행인들은 마을에서 함께 살 수도 없었고 외곽 변두리에 떨어져 살았습니다. 또 일반인들과 구별되도록 특별한 표식을 해야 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맨손으로 사람을 만지는 것이 금지되어 있었기 때문에 붉은 장갑을 착용하거나 휘장이나 배지를 착용해야 했습니다. 이런 구분이 사회적으로 그들을 더욱 고립되게 만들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들의 돈을 원하지 않았기 때문에 물건을 살 수도 없었으며 교회에도 입장이 금지되거나 지정된 자리, 보통 구석지거나 기둥 뒤쪽 같은 자리에만 앉을 수 있었습니다.
한 수공업자가 모르고 이 자리에 앉았다가 길드에서 제명당했습니다. 집행인과 엮이는 것은 불길한 것으로 여겨졌기 때문에 이 일을 액막이로 삼기 위해서였습니다. 길드에서 쫓겨나면 생계를 유지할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이 수공업자는 절망하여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고 합니다. 그들의 자녀는 학교에서도 거부당했습니다. 또 아무도 그들과 사돈관계를 맺고 싶어하지 않았습니다. 십육 세기 독일에서 살인을 저지른 어느 하녀가 사형을 언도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미모가 너무 아름다웠기 때문에 영주는 그녀에게 집행인과 결혼하면 형 집행을 취소해주겠다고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미래의 자식들이 받을 멸시와 천대를 생각하면 차라리 죽는 게 낫다며 제안을 거부했습니다. 자연스럽게 그들은 사촌이나 같은 직업을 가진 집안과 결혼했습니다. 프란츠 슈미트 또한 수석 사형집행인의 딸과 결혼했으며 장인의 뒤를 이어 수석 집행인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몇 세대를 거쳐 이어지며 사형집행인의 가문이 형성되기도 했습니다. 루이 십육 세의 처형집행인이었던 샤를 앙리 상송은 당시 프랑스의 저명한 집행자 가문의 사 세대에 속했습니다. 그는 원래 의학 분야에서 일하길 원했지만 아버지의 직업이 알려지자 학교를 떠나야만 했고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 가업을 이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는 프랑스 혁명 기간 동안 약 삼천 명에 달하는 사람들을 처형했습니다. 그가 너무나 많은 사람을 죽였기 때문에 나폴레옹 보나파르트를 접견할 때 그에게 밤에 어떻게 자는지 물었고 앙리는 간단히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황제, 왕, 독재자도 잘 자는데 사형 집행자가 잘 수 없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는 군주제를 지지하지는 않았지만 루이 십육 세의 처형을 주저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왕의 처형을 거부할 경우 자신과 자신의 가족이 위험해질 수 있었습니다. 프랑스 혁명 기간 동안 처형 건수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면서 더 효율적인 집행을 위해 단두대가 도입되었습니다. 그는 이 기간 동안 공화국의 칼로 불리며 상당한 명성을 얻었습니다. 그 역시 자신의 직업을 아들에게 물려주었고 그의 아들 헨리는 마리 앙뚜아네트의 처형을 집행했습니다. 그처럼 왕실에 고용되거나 통치 기간 동안 약 육만 명을 처형했던 헨리 팔 세 시대의 집행인이라면 안정적인 수입을 얻을 수 있었겠지만 대부분의 집행인들은 건당급여를 받았으며 그마저도 전쟁 같은 위기로 인해 제때 돈을 받지 못하는 경우도 많았기 때문에 여러 부업을 하지 않으면 생계를 유지하기 어려웠습니다. 동물의 사체를 수거해 팔거나 처형된 시신을 해부학자들에게 판매하는 일도 많았습니다. 특히 프랑스와 독일에서는 사형 집행인이 의사와 밀접한 관계를 맺고 시신을 연구용으로 넘기는 대가로 돈을 받았습니다. 또 처형에 필요한 장비들을 대여 및 판매하기도 하고 도축업, 화장실 청소, 묘지관리 등의 일을 하며 어렵게 생계를 이어나갔습니다. 간혹 깔끔한 집행을 위해 가족들로부터 뇌물을 받기도 했습니다.
우리나라의 집행인도 비슷한 상황이었습니다. 행실이 나쁜 사람을 가리키는 망나니는 조선시대의 사형집행인을 가리키는 말로 공식적인 직업이었지만 그들에 대한 선입견이 지금까지도 남아 안 좋은 의미로 쓰이고 있습니다. 망나니는 조선사회에서 천민계층으로 여겨졌고 사회적으로 멸시당하고 기피되는 존재였습니다. 이들은 대개 백정이나 노비계층에서 세습되었습니다. 특히 백정 출신들이 많았는데 백정은 원래 가축을 도살하고 가죽을 가공하는 일을 했기 때문에 칼을 다루는데 능숙했습니다. 또는 죄인들 중에 죄를 사면받는 대가로 망나니가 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조선시대 남자들은 일반적으로 상투를 틀었지만 망나니는 상투를 틀 수 없었고 대신 풀어헤치거나 짧게 잘랐습니다. 이런 모습이 그들에 대한 안 좋은 선입견을 더욱 부추겼습니다. 망나니의 공식적인 급여는 매우 적었기 때문에 이들 역시 다양한 부업을 해야 했습니다. 조선에서는 사형이 집행되면 망나니가 처형된 사람의 옷과 신발을 가져갈 권리가 있었습니다. 또 도축업을 하며 푸줏간을 운영하기도 했고 공동묘지 관리나 시신을 치우고 매장하는 일을 맡았습니다. 그들은 칼 쓰는 솜씨가 뛰어나 무사들과 비교되기도 했고 특별한 경우에는 무사나 관리가 된 경우도 있었는데요. 군대에서는 지금의 헌병에 해당하는 군례라는 보직이 형을 집행했습니다. 공개 집행은 두 가지의 뚜렷한 의미가 있었습니다. 대중들에게 공포심을 심어주어 그와 같은 범죄를 저지르지 않도록 하는 억제력과 신과 군주의 권위를 재확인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를 위해서 집행인은 정교하게 연출된 행동을 보여줘야 할 필요성이 있었습니다. 집행인들은 이 섬세한 균형을 이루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법정 판결, 사형수의 행진, 그리고 처형 과정 모두가 마치 세심하게 구성된 연극과 같았으며 한 역사학자는 이를 공포의 극장이라고 불렀습니다. 죄인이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회개한 뒤 본보기가 되는 것에 순순히 참여하고 그 대가로 신속한 죽음과 영원한 구원을 얻는다는 일련의 교훈을 담은 도덕극처럼 진행되었습니다. 동서양을 막론하고 공개 집행은 왕권을 강화하고 사회 질서를 유지하기 위한 경고 효과를 가졌지만 서양 같은 경우 여기에 종교적 구원의 의미와 대중들에 대한 오락 요소가 강했습니다. 프란츠 슈미트의 일지에 이러한 과정들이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처형 삼 일 전 죄인은 좀 더 넓은 감방으로 옮겨졌습니다. 이 기간 동안 가족이나 성직자의 방문이 허락되었는데 기도를 통해 죄를 회개하고 피해자나 그 가족들에게 용서를 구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실제로 한 살인자는 피해자의 미망인으로부터 용서의 의미로 음식을 받기도 했습니다.
현대의 사형제도를 유지하는 국가들처럼 죄수는 마지막 식사로 원하는 음식을 마음껏 요청할 수 있었습니다. 한 도둑은 기록에 따르면 영혼보다 배를 위한 음식에 집착한 나머지 한 시간 동안 엄청난 양을 먹어치웠고 결국 교수대에 매달린 채 몸이 가운데서 두 동강이 났다고 합니다. 반면 일부 죄인들은 극심한 죄책감이나 불안으로 인해 아무것도 먹지 못했다고 합니다. 이어 죄인이 마음의 준비가 되었는지 확인되면 공개재판장으로 향했습니다. 재판장에서 범죄 행위와 선고가 낭독된 후 판사는 죄수에게 마지막으로 할 말을 허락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죄수는 자기 변호를 하는 것이 아니라 판사와 배심원들에게 감사하며 자신의 죽음에 대해 그들이 책임을 느끼지 않도록 해야 했습니다. 공개 처형이 있을 때마다 시청의 성벽에는 붉은 깃발이 걸렸고 이를 알리는 전단이 뿌려졌습니다. 처형장으로 향하는 행진에는 수백 수천 명의 사람들이 뒤따랐으며 죄수의 양옆에는 성직자들이 동행하며 성경을 낭독하고 기도를 올렸습니다. 이 의식은 단순한 절차가 아니라 진지한 종교적 의미를 담고 있었습니다. 군중 속의 야유와 돌팔매질을 견디면서도 집행인은 장엄하고 질서 있는 집행을 유지해야 했습니다. 집행인의 가장 큰 두려움은 실수였습니다. 만약 집행인이 깔끔한 일격으로 처형하지 못할 경우는 언제든지 폭도로 변할 수 있는 술에 취한 관중들의 공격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일부 독일 도시에서는 집행인이 세 번의 기회를 부여받았으며 만약 세 번의 시도 끝에도 집행을 마치지 못하면 군중에게 붙잡혀 죄인의 자리에 서서 대신 죽어야 했습니다. 집행 과정에서 폭도로 인한 폭력 사태나 즉결 처형으로 이어지는 사고가 발생할 경우 이는 종교적 구원의 메시지와 국가 권위의 근본적인 의미를 위태롭게 만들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프란츠는 모든 처형이 내 생명을 위협하는 순간이었다라고 기록했습니다. 프란츠 슈미트는 약 사백 건의 처형 동안 단 네 건만 두 번의 타격이 필요했다고 합니다. 그는 자신의 일지에 이러한 실수를 간단히 실패라고 남겨놓았습니다. 이러한 깔끔한 실력을 갖기 위해 인체에 대한 공부를 해야 했고 비교적 높은 수준의 기술을 연마해야 했습니다. 사람들이 가진 선입견과는 다르게 이들은 무학이 아니라 당시 사람들에 비하여 높은 문해율과 인체 해부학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아이러니한 일이 생겼는데 일부 집행자는 의사를 겸할 수 있었습니다. 프란츠 슈미트 역시 치료사 일을 병행했습니다. 그는 직업을 선택할 수 있었다면 의사가 자신의 선택이 되었을 것이라고 썼습니다. 그는 사십오 년 동안 그가 처형한 사람의 오십 배에 해당하는 만 오천 명의 환자를 돌봤습니다.
그는 성공적인 변호사와 같은 급여를 받았고 넓은 집에 살았지만 직업에 대한 사회적 낙인 때문에 사회에서 배제되었습니다. 그는 은퇴 후 의료 컨설턴트 일을 하며 가문의 불명예를 회복하는 것을 사명으로 삼았습니다. 특히 이러한 낙인을 자녀에게 물려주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는 바이에른 당국에 아버지의 괴로운 유산에서 아들들을 해방해달라고 호소했고 결국 페르디난트 이 세로부터 사회의 명예로운 구성원으로 인정받았습니다. 결국 그의 아들들은 직업의 대물림에서 벗어나 그가 바랐던 대로 자신의 직업을 가질 수 있었고 그의 아들 중 한 명은 의사가 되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들을 배척하고 천대시했지만 그것은 직업이고 누군가는 해야 하는 일이었습니다. 인간이 인간의 생명을 앗아갈 권리가 있는지에 대해서는 시대와 문화에 따라 다양한 논쟁이 이어져 왔는데요. 사형제도의 정당성과 그 집행을 맡은 사람들의 역할에 대한 시선은 시대가 변하면서도 쉽게 바뀌지 않았습니다. 집행인은 종종 두려움과 경멸의 대상이 되었지만 그들 또한 사회가 만들어낸 구조 속에서 자신의 역할을 수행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누군가는 그들을 피에 물든 손을 가진 자들로만 기억하겠지만 또 누군가는 프란츠 슈미트처럼 인간적인 면모를 잃지 않으려 했던 존재로 기억할 것입니다. 역사는 언제나 가해자와 피해자의 이야기를 남기지만 그 경계에 서 있던 이들의 삶은 종종 잊히곤 합니다. 그들은 단순히 잔혹한 도구가 아니라 시대의 법과 도덕이 교차하는 지점에서 묵묵히 역할을 감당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